내가 한 가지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해주면 옛날에 우리 나 대치동에서 이제 학교를 나왔으니까 대치동에 수학을 엄청 잘 가르친다고 하는 학원이 있었어.
대치키즈지 정확하게.
근데 우리 아버지 수학 선생님이어서 나는 아버지한테 수학을 배웠단 말이야. 그게 너무 싫었어 나는. 왜냐면 맨날 맞으면서 배우는 거야.
그치.
근데 아니 그리고 자고 일어나면 너희들은 그래도 아버지가 너네 방학 때 일하러 나가시잖아.
모르면 맞을 거 아니야.
아빠 같이 방학이야.
아, 맞네, 맞네.
나 일어났거든. 근데 갑자기 대회야 수학해야지.
수업의 연장이네.
그러니까 왜냐면 아버지 심심하시니까 이제 이렇게 내가 놀면 뭐해?
선생님이 따라왔네 집에.
애 가르치면 좋잖아. 해서 이렇게 가르치는 거지.
어.
아 그래서 실제로 잘 했어. 잘 그거는 <laughs> 공부는 잘 됐지만 그때 당시에 너무 싫었단 말이야. 근데 그때 학원 다니던 애들 잘하는 애들만 모아서 수학학원 다니던 그런 그 학원이 있었어. 근데 거기 있던 애들 다 재수했잖아. 수학 못 봐서.
어.
근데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지금도 학원들에서 많이 쓰는 수법이야 이거는. 근데 이건 되게 조심해야 되는 게 내가 영어 학원이야, 쟤는 수학 학원이야. 그러면 다 각자 자기 과목만 그냥 조져.
음.
애들을 데려다 놓고 시험 계속 보고 어렵게 가르치고 계속 오래 하게 하는 거야.
음.
그리고 얘네들을 반을 갈라. 그래서 못 보는 애 계속 떨어뜨려. 그리고 잘하는 애 또 붙여. 이러면 학원에서 잘 가르친 게 아니라 원래 잘하던 애를 계속 뽑게 만드는 구조를 만드는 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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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게 해서 우리 학원에서 이렇게 갔어요라고 계속 그걸 홍보 선전을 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게 선순환이 돼서 거기에 계속 몰리는 거야. 학원 시험 보는데 몇천 명이 몰려. 초등학교인데. 거기서 잘하는 애들은 또 자기들이 먼저 데려가는 거야.